<laughs> 반갑습니다. 하늘궁에 오니까 소풍 온 것 같죠? 하늘궁은 와가지고 강의를 안 들어도 저 위에 본관, 제1본관이 저 위에 지려고 하죠? 여기는 제3본관이 돼요. 저 뒤에 저 잔디밭에 지려고 하는 게 제2본관. 저 위에 힐링궁 옆에 크게 지려고 하는 게 있죠? 그게 제1본관. 그게 이거는 제3본관. 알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10개가 큰 한옥 건물이 10개가 들어서 있죠? 들어서죠? 내 눈에는 다 보여. <laughs> 아, 그래요. 그래서 여기서 저 끝에까지 가려면 몇 킬로 되잖아. 그죠? 몇 킬로 한 바퀴 휙 돌면은, 한 바퀴 돌면 4킬로가 넘어. 되게 길죠? 그러니까 하늘궁이 이렇게 넓어. 한 바퀴 돌면 4킬로야. 1시간 돌아야 돼. 왔다 갔다 한 바퀴 쭉 돌려면. 구경거리가 있죠? 그러니까 이제 하늘궁을 지금 지려고 하는 데가, 본관 짓는 데가 여기고, 우리 있는 데가 여기죠? 여기죠? 여기서 여기까지가 멀어요. 그 다음에 여기가 본관이 들어서요. 본관이 상당히 여기가 큰 게 들어서겠죠? 그래가지고 여기 산들이 이렇게 있는데, 산들이 이렇게 있는데, 이렇게 있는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야. 이게 전부 여기가 제2 본관. 여기 지금 현재 있는 게 제3본관에 우리 여기서 강의하고 있죠? 여기서 여기까지가 멀죠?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이게 잔디밭으로 다 연결이 돼. 잔디밭. 지금 막 많이 연결이 돼 있죠? 그 나중에 힐링궁 있는데 여기가 힐링궁이 있어. 힐링궁 있죠? 힐링궁. 여기가 헬로우. 이쪽에 헬로우 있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멀어요. 그러니까 걸어 다녀야 운동이 되죠? 하늘궁 와서 그래 어디가 호수가 만들어지냐면 여기가 호수가 만들어. 여기가 알겠죠? 저 위에 그게 이제 호수가 들었을 거야. 집 짓기 전에 호수가 먼저 들었어. 그리고 그 잔디밭이, 그 잔디밭만 땅값이 100억이었어.
호수하느라고 땅값이 20억이 더 들어갔어. 그러니까 땅값이 거기가 120억이 들어가서 제1 하늘궁 강의실을 짓고 있어. 지금 허가 들어갔죠? 허가가 들어가 있어. 그러니까 참 하늘궁 일이 복잡하고 많아요. 그래서 나는 이걸 만들어 놓으면은 나중에 300년 이후에 백궁으로 가죠? 그래도 한번 오볼지도 몰라. 왔다 갔다 할지도. 그때는 여러분들도 다 백궁에 가버려요. 알죠? 이 하늘궁의 중요한 자리는 전부가 다 내가 쓰게끔 다 돼 있죠? 이게 예정돼 있는 장소다 그래. 그러니까 그냥 자리가 아니라 이 하늘궁 안에 중요한 데만 모텔이 안 들어섰지, 그죠? 그럼 모텔들도 우리가 다 사버리잖아. 그러니까 저 하늘궁 질 자리는 모텔도 없이 거기다가 뭐 예술인 마을을 짓는다 뭐 이런 사람들이 왔다가 하는 사람마다 다 죽어버려. 그러니까 그게 자꾸 delay가 돼가지고 결국 내가 나타나서 내한테로 넘어오는 거야. 알겠죠? 그러니까 이 자궁혈 안에 이렇게 자궁혈이 우리가 고개를 넘으면 여기 이렇게 생겼죠? 이렇게 생겨서 이게 자궁혈인데 여기로 개울물이 내려가죠? 여기가 제1본관 진 자리야. 그죠? 우리가 있는 데가 여기죠. 그죠? 이러니까 얼마나 이 자리가 전부 우리를 위해서 예비되어 있어. 엄청 넓죠? 자궁자리. 여기 우리가 버스 타고 올라오는 데 있죠? 경사진데. 이게 질이야. 여자들의 그 질. 근데 여기 자궁이에요. 그렇게 생겼죠? 그리고 요 고개 딱 여기 고개 넘었을 때 보면 요쪽 산이 이렇게 와서 다 있죠? 요쪽 산이 이렇게 다 있죠? 여기는 나가는 데가 없어. 여기는 고령산. 이거는 고령산이니까 높을 고자, 신령영자, 제일 높은 신이다. 고령산. 거기에 딱 있어요. 거기에 정남쪽에 하늘궁 제1관. 그 다음 여기서부터 1, 2, 3, 4 쫙 와가지고 여기까지 10관까지 이게 다 완성이 되면 하늘궁의 호수가 어디에 있냐? 여기에. 좋죠? 그렇게 하늘궁의 설계가 다 돼 있어. 지금 진행되고 있죠? 그러니까 나는 이거 만들어 놔가지고 내가 가지나? 여러분들이 나이 들어서 여기 와서 전부 병원 있지, 여기 뭐 실버타운 있지, 여기 뭐 납골당 없는 게 없어. 다 여기서 해결이 돼. 맞죠?